안녕하세요, 민물고기 용원수입니다. 자, 오늘부터 날씨가 좀 풀린다고 하는데 여전히 밤날씨, 해가 지고 나면은 여전히 뭐 이제 겨울처럼 이제 뭐 영하권은 이제 아닌 것 같죠. 그래도 이제 방한 준비는 밤낚시까지 하신다. 그러면 방한 준비는 하셔야 돼요. 자, 어김없이 미세먼지, 좀 따뜻해지니까 어김없이 미세먼지 또 옵니다. 꼭 마스크 꼭 착용하시고요. 자, 앞에 보이시는 거 뭐 대부분 다 아실 거예요. 제가 주로 이제 우리 티셔츠만 입게 되는 여름철 여러분들께 뭐 추천 한 번씩 드리고 하는데, 지금 뭐 여름까지 이 상품이 있을지 없을지 뭐 제가 확실한데 거의 뭐 100%, 한 달도 아니고 일주일 수량이 어느 정도인지는 제가 정확하게 모르기 때문에 어쨌거나 뭐 여름에는 거의 없을 거예요. 뭐 이 가격대. 뭐 힙색이라고 하죠. 힙색이라고도 하고, 뒤에 이제 사이즈, 뒤에 이제 허리 사이즈를 늘려가지고 어깨 사이드로 이제 가로질러서 착용하면은 이제 뭐 슬링백 뭐 이런 식으로 착용되고요. 안에는 뭐 딴 거 없습니다. 우리 뭐 핸드폰하고 이제 뭐 우리가 이제 티셔츠만 입게 다니면 이제 바지 주머니밖에 없죠. 바지 주머니는 앉았다 일어났다 하는 데 있어가지고 바지 주머니는 압력을 많이 받습니다. 그 핸드폰 같은 거 잘못 놓으면은 뭐 경험하신 분도 계실 거예요. 카드도 마찬가지고요. 그때 이제 뭐 옷차림이 이제 간소화되는, 뭐 지역별에 따라 좀 틀리겠죠. 지금 벌써 뭐 남부지방은 뭐 벚꽃이 벌써 피고 지고 하는, 벌써 지금 뭐 낮에는 뭐 반팔 입고, 뭐 긴팔도 아니고 반팔 티셔츠를 입는 것도 있고, 그렇지만 아직까지 뭐 해가 지면은 또 이제 뭐 바람막이라든지 방풍 자켓이라든지 간편한 보온 자켓이라든지 또 착용을 해야 되는데, 자, 이건 뭐 지역에 따라서 빨리 필요한 시기도 있을 거고요. 조금 뭐 지금부터 조금 있다가 뭐 필요한 시기도 있는데, 뭐 요점은 하나입니다. 수납 공간이 이제 없어지는, 내 몸에 이제 수납 공간이 이제 없어지는 이제 의류에서 이제 벗어 던지고 간편하게 내 옷차림이 간편해진다. 뭐 핸드폰, 그리고 뭐 지갑이나 카드, 자동차, 열쇠, 키, 요런 거 정도, 소지품 보관하는 정도. 자, 이런 게 10,000원짜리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요즘 미세먼지를 좀 많이 마셔가지고, 자, 뭐 단돈 10,000원 차인데 이런 거 아끼려고 하시다가 후회하시는 분들 많이 봤습니다. 물론 뭐 따로 뭐 개인적인 방법도 있겠죠. 개인적으로 난 이런 식으로 보관한다, 난 이런 식으로 하니까 뭐 편하다 하시는 분들은 뭐 요령을 잘 아시는 분들 하시면 되고요. 뭐 요런 거 때문에 이런 거 하나 있었으면 하는데 요런 게 없어가지고 내가 아픈 경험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구매하셔갖고 허리에 그냥 차셔도 되고요. 간편한 게, 가장 간편한 게 허리입니다. 허리 차셔도 되고, 좀 기동을 많이 한다, 거친 기동을 많이 한다, 양팔을 좀 많이 쓴다, 그러면은 또 어깨 쪽으로 매셔가지고 슬링백 쪽으로, 슬링백처럼 매시면 돼요. 자, 들어오셔가지고 여기 설명 한번 이렇게 한번 잠깐 보시면 되고요. 큰 용량 아닙니다. 여기 뭐 음료수 캔 넣고 뭐 그런 거 용량 아닙니다. 그냥 우리 한 뼘 크기 정도 되는 포켓 수납 공간이라 보시면 되고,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은 핸드폰이나 자동차 키, 뭐 카드, 지갑, 뭐 요런 거, 현금 조금, 요런 거 정도 수납하는 공간입니다. 여기에 막 음료수 캔 넣고 뭐 릴 뭐 보관하고 이런 거 아닙니다. 슬링백, 뭐 힙색이라고도 하죠. 자, 뭐 가장 간단하게 블랙야크 가넷 힙색이라고 치시면 되고, 검색창에다 블랙야크 가넷 힙색입니다. 가넷 힙색. 자, 블랙야크 가넷입니다. 가넷 힙색. 자, 블랙야크 가넷 힙색이라고 치시면은 14,000원, 최저가 14,000원에 보입니다. 만원대, 2만원대, 3만원대 쭉쭉쭉 올라갑니다. 뭐 7만원까지 쭉쭉쭉 올라가는데 최저가 14,000원. 그대로 클릭을 하시고요. 패션 플러스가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패션 플러스 하프클럽이 최저가에 자리 잡고, 그 다음부터 이제 가격이 조금씩 조금씩, 얘는 지금 단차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 17,000원대. 그러니까 내가 뭐 패션 플러스 하프클럽에서 절대 구매하기 싫다 그러면은 롯데나 11번가 뭐 옥션, 지마켓, 신세계 쭉 가격 차이가 그렇게 크진 않으니까, 일단 저는 제 기준으로는 여러분들께 최저가를 다 알려드려야 되니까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미세먼지 많이 먹으면 이렇게 됩니다. 저처럼. 자, 뭐 쿠폰 받고 하면은 7만, 출시가 75,000원이죠. 16,900원. 지금 쿠폰 뭐 이런 거 그냥 클릭하면 16,500원. 그리고 무료 배송입니다. 택배비 뭐 3,500원, 4,000원 그러면 만원 초반대, 11,000, 2,000원 뭐 가격이니까. 그리고 힙색도 제가 말씀드리지만은, 묻지마 힙색 잘못 구매하시면은 지퍼 한 번에 나갑니다. 한 번에. 이 지퍼 있죠, 자크. 한 번에 진짜 빠져버립니다. 한 번에. 이 지퍼 자크. 경험 두 번 했습니다. 저렴한 거 뭐 2, 3,000원짜리, 뭐 4, 5,000원짜리 뭐 있어요. 이런 거 10,000원 미만짜리 엄청 많아요. 근데 저도 뭐 힙색 아주 단순한데 뭐 이런 거 비싼 거 굳이 구매할 필요 있겠냐 해서 묻지마 구매했는데 모든 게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 모든 묻지마가. 묻지마 중에서도 뭐 지퍼 작고 꼼꼼하게 잘 나온 상품도 있는데 제가 경험한 거는 두 번, 한 번에 핸드폰 하나 놓고 카드하고 현금 조금 넣어놨는데 바로 넣었다가 뺐다가 전화 받으려고 바로 갔는데 바로 삑사리가 나버려 가지고 상당히 당황한 경험이 있습니다. 뭐 지금 가격대가 얘도 지금 가격대가 뭐 묻지마 제품보다도 지금 묻지마 제품들 중에서 조금 비싸다 그런 건 얘 뭐 가격보다 지금 블랙야크 얘 제품보다 가격이 뭐 더 비싼 제품 엄청 많아요. 뭐 묻지마 힙색 가격보다도 더 저렴한 가격이니까 필요하신 분들 저렴하게 구매하셔가지고 소중한 귀중품, 뭐 현금 카드, 스마트폰, 핸드폰 보관 잘 하시고요. 미세먼지 때문에 저는 지금 목이 완전 맛이 갔는데 꼭 마스크 꼭 착용하시고요. 건강관리 유의하시고요. 뭐 날씨는 이제 확실히 한절기입니다. 지금이 지금 한 감기 걸리기가 딱 좋은 것 같아요. 저처럼 이렇게 막 방심하고 나갔다가 밤에 방심하고 나갔다가 어저께도 개인적으로 몸 안에 티셔츠 한 장만 더 입을 걸, 뭐 바람막이 조금 더 두꺼운 걸로 입을 걸 이렇게 생각을 하고 나갔어야 되는데 막상 나가가지고 후회를 하게 됩니다. 자, 밤에는 가벼운 보온 차림 요런 거 차량에 구비 잘 하시고요. 아직은 춥습니다. 밤에는. 낮에만 하실 거다. 그러면 자외선 차단 요런 거 확실히 준비 잘 하시고요. 낮에만 하신다 그러면은 몸에 뭐 티셔츠라든지 요런 게 만약에 없다. 티셔츠 아니고 뭐 걸칠 게 없어서 수납이 부담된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잘 고려하셔가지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좋은 하루 되시고요. 건강 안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